삼월달 부모 십 주 훈련 교육이 시작됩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요. 이 부모 훈련 프로그램은 이든 커뮤니티에서 가장 핵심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자기 부모만큼 아이의 전인적인 성장을 위해서, 어, 모든 것을 이렇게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관이나 교사는 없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경험이 부족하고 또 아이가 좀 다루기가 어렵고 우리가 예상치 않은 아주 다양한 이제 문제들을 이렇게 일으켜서 부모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최소한 십 주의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에스엔지에서 이제 어떤 프로그램보다도 이 프로그램이 가장, 어, 유효하다, 효과가 탁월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사업을, 어, 뭐 이 일을 이제 시작하기 초기부터, 어, 많은 노력을 했으나, 음, 제가 놓치고 있는 분이 있었어요. 말하자면 이제 거기에서 전해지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전달하기 바빠가지고 제가 처음에 육 주 프로그램으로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제 사람들이 육 주를 채우기가 너무 힘들다, 그런 이제 반응이 있어서 좀 축약을 한달까, 압축을 한달까 하면 시간을 좀 늘려서 오 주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는데 오 주도 힘들다. 그래서 사 주 정도까지도 이제 줄여봤어요. 물론 이제 내용은 이제 더 압축하고 또 시간을 길게 해서 그냥 한 열 시간 정도 이제 강의를 했다고 해야 될까, 아니면 질의응답을 받다, 뭐 집단 상담 비슷하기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했는데 그게 이제 계속되지 못하고 중단이 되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관련된 매뉴얼을 전체를 다 번역하는 작업을 이제 우리 커뮤니티 내에서 이제 자원봉사자들하고 진행을 했는데요. 거기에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시간을 줄이면 효과는 급전직하로 떨어진다. 십 주를 지켜야만 효과가 있다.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 그 이유는 뭔가 지식이나 뭐 노하우를 전달받아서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아이를 다루는 그 태도와 자세와 또 필요한 정도의 이제 기법들을 몸에 익혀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몸에 익히는데 최소한 십 주가 필요하다. 그런, 그런 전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일종의, 음, 집단 상담이 될 수도 있고요. 어, 집단 토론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첫 주에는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브리핑도 해드리고 전달해드리지만, 이 주차부터는 음, 제 역할이 없어야 돼요. 이론적으로는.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 주제별로 거기에 대해 집중적으로 토론을 하고 또 이제 스스로 정한 숙제를 정해요. 그래서 일주일에 두 가지 내지 세 가지 정도의 숙제를 정해서 실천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다음 주 모임에서는 실천한 내용을 가지고 또 토의를 합니다. 그래서 효과가 있었다, 없었다. 어, 이런 방법 정말 효과가 있네요. 상당한 이제 관계 개선이 실제로 진전되었어요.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또 만약에 잘 안 됐으면 내가 뭘 놓치고 있었구나, 이런 것도 확인하고요. 또 다른 사람들의 여러 가지 조언들을 조합해서 다시 한번 이제 도전하고요. 그래서 대충 한 사 주 내지 오 주 정도 지나면 어, 이제는 기본은 알겠어요. 뭐 그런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, 또 적용해보고 몸에 완전히 붙을 때까지 한 십 주 정도는 이 토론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면 부모들의 이제 아이를 다루는 어떤 기법이랄지 아니면 차원이 쭉 업그레이드가 돼서 훨씬 자녀의 관계가 원활해졌다. 그리고 뭐 형제 자매 사이에 되게 심한 갈등도 내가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. 이런 효과를 얻게 됩니다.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도 이제 자세한 그 안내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근데 이게 이제 한 여섯, 일곱 가정에서 한 열 가정을 모여야 이 토론 프로그램이 실효성을 갖기 때문에 인원이 차지 않으면 저희가 예, 세션을 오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월에 시작된 세션은 굉장히 잘 진행돼서 한 오 주차가 지나갔는데 상당한 만족감을 어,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참가 가족들이. 그래서 제가 그 참가 가족들에게 이제 후기도 좀 써 올려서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유도해 주세요. 뭐 그런 부탁도 드렸습니다. 후기를 쓰는 건 좀 약간 우리 이든 가족들이 좀 인심이 좀, 어, 야박한 것 같은데 적극적으로 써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이 이든 커뮤니티가 실제로 제 기능을 가질 수 있게 되고요. 다른 가족들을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우리 커뮤니티 카페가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요. 이런 일을 당했어요. 아이가 또 이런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제가 멘붕이에요. 그런 하소연하는 곳이 돼서는 안 됩니다. 그런 하소연 그리고 그런 것들을 뭐 위로하고 격려하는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 보다 긍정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하는 의견 정보를 적극적으로 나누고요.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커뮤니티로 발달하기 위해서는 어, 우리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적극적인 피드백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도움이 되었다, 음, 적극 참가를 권한다, 뭐 그런 내용도 필요하고, 프로그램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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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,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건의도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되고, 또 뭐 이러이러한 프로그램은 제가 이러이러한 자원봉사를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제 태도, 어, 그런 적극적인, 어, 참여도 필요합니다. 근데 무엇보다도 십 주 부모 훈련 프로그램이 가장 중요하다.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 가장 효과적이다. 가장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. 이 십 주 정도는 부모님들이 기꺼이 투자하셔야 아이들의 밝고 힘차고 가능성이 활짝 열린 미래를 만들어주는데 큰, 음, 힘을 쏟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투자를 하는 걸 머뭇거리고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. 물론 이제 대부분의 부모님들이, 예, 맞벌이 하는 경우도 많고요. 또 여러 가지 생활에 시달리고 있어요. 한참 그런 때니까, 연령대로 봐서도. 그리고 그거 아니어도 현재 굉장히 뭐 처리해야 될 일이 많아요. 뭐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참여하신 가족들은 그걸 통해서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개선을 이제 느끼고 있고, 그럼으로 해서 내가 좀 더 시간을 많이 벌 수 있고, 또 그럼으로 해서 아이한테 훨씬 긍정적인 미래를 열어줄 수 있고, 또 이제 관계 자체가 굉장히 예, 부드러워졌다. 좀 더 내가 아이한테 예, 좋은 걸 줄 수 있고, 아이도 나한테 훨씬 좋은 반응을 보여주고, 이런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꼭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예, 제가 강력하게 예, 촉구하는 바입니다.